안녕하세요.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즈인 코리아 양원영입니다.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대학 수학능력평가가 내일 드디어 이제 실시됩니다. 어, 꽤 긴 시간을 이 시험을 위해서 준비하고 열심히 달려온 수험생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영상을 좀 킵니다. 어, 제가 올해 마흔여덟 살인데 저도 살아보니까 대학 입시가 인생에 있어서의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판단이 되지만, 이렇게 살아온 인생을 긴, 어, 하나의 뭐냐 이렇게 일직선을 그었을 때 그냥 그때의 점이 아닐까 생각해 보고요. 학교가 대학교의 어떤 name value라든지 아니면 랭킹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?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, 막상 살아보니까 그것이 가지는 큰 의미보다 더 소중한 것은 자신의 적성을 제대로 아는 것과, 그리고 본인이 사 년 동안 또 노력해야 되는 어떤 상황적인 것들, 뭐 이런 부분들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제가 매번 그 입시 끝나고 나서 뉴스를 볼 때 제일 마음 아픈 건 학생들이 일 교시나 이 교시 시험 보고 나서 아, 이번에는 안 될 것 같아, 이번엔 틀렸나 봐 라고 해서 삼, 사 교시를 포기하거나, 또는 음, 극단적인 선택까지, 어, 본인이 어떻게 불안한 미래에 대한 어떤 두려움 때문에, 어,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는 것을 보면서 아, 이 이야기를 먼저 좀 해야겠다. 그래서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계시면 음, 그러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. 사실 처음에 잘할 수도 있어요. 누군가는 처음에 잘합니다. 또 누군가는 한 번 한 것들에 대해서 두 번째 할 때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. 또 어떤 사람은 첫 번째, 두 번째보다 세 번째 때 더 잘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이것을 입시에 적용해 보면 첫 해에 원하는 성적이 나오지 않아서 뭐 본인이 원하는 대학을 가지 못했다 할지라도 재수나 삼수를 통해서 대학 진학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고요. 유학, 제가 유학원을 운영하니까 유학 관련된 부분 섹터로 한번 이 내용을 접목시켜서 말씀을 드리면, 한국의 대학을 가는 것도 한 방법이죠. 당연히 그냥 이쪽에 한국에 사니까 당연히 한국 가는 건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. 하지만 미국으로도 갈 수도 있고, 영어권이나 아니면 다른 언어권, 본인이 희망하는 전공이 잘 돼 있는 나라를 선택해서 갈 수 있는 방법들도 있습니다. 가격이 비싸면 어떡할까요? 어, 유럽의 몇 나라들은 가격이 저렴한 것들도 있어요. 찾아보면 또 장학금에 해당되는 것들도 있고요. 어, 그러니까 이 방법이 아니라고 해서 안 됐다라고 실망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 이거 아니면 어, 이 방법도 있고요, 저 방법도 있고요, 저 방법도 있어요. 그리고 한국에 있는 대학들이 음, 국제교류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어느 대학이나 본인이 입학하게 되는 학교에서 일 학년 마치고 이 학년 마치고 또 영어, 영어 성적을 내거나 그 언어를 해당되는 나라의 언어를 제출해서 그쪽으로 교환학생 갈 수 있는 프로그램들도 있기 때문에 너무 대학의 어떤 당락의 여부와 시험에 어떤 잘 쳤는지 못 쳤는지 때문에 어, 큰 어, 실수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특히나 극단적인 선택하면 절대 안 돼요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의 가족들도 슬퍼하고 본인도 나중에 굉장히 후회할지 몰라요. 힘든 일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. 많이 속상할 겁니다. 저도 재수해서 아는데 그 마음 알아요. 하지만 제발 극단적인 선택은 안 돼요. 알겠죠? 자, 내일 시험 잘 보시도록 저도 내일 기도하겠습니다. 그리고 화이팅 하십시오. 그리고 어, 혹시라도 다른 방법으로 대학 진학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어, 제가 아는 방법을 총동원해서 여러분들에게 어, 그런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. 또한 수험생을 두고 있는 부모님도 정말 수고 많으셨다고 이 영상을 통해서 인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